이 사람들이 다 조직론적 사고를 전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박근혜, 이명박, 문재인, 윤석열 다 밥통 같은 사람들이죠. 꽉 맥힌 사람들이에요. 아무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 국가가 어떻게 운영돼야 되는지에 대한 아무런 감각이 없는 채 국정을 운영했던 사람들이고 지금 운영하고 있죠. 통제 불가능성은 무시무시한 겁니다. 이거는 다시 독재 시대에 들어간 거예요. 누가 이것을 만들었느냐? 문재인이 만들은 거예요. 이것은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에 따라서 열역학 이 법칙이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잖아요. 엔트로피라는 것은 무질서도인데 무질서하게 왕창 무질서해진 거예요. 갑자기 무질서해졌어요. 인간이 개입함으로써 무질서도는 서서히 올라가는 거거든요. 엔트로피가 서서히 올라가는데 그냥 자연 상태에서는 서서히 올라갑니다. 그런데 인간이 개입해서 무질서하게 만들어버리니까 급속도로 무질서하게 됨으로써 통제 불가능한 상태가 됐어요. 지금 우리가 윤석열, 김건희 통제 못하지 않습니까? 통제 불가능 상태였어요. 인간이 개입함으로써. 누가 개입했어? 문재인이 개입함으로써 통제 불가능한 상태로 추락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질서를 잡았어야 되는데 질서를 잡아야 할 시기에 촛불혁명의 등을 업고 출발한 문재인 정부는 그 질서를 잡아야 할 질서를 안 잡고 무질서한 상태를 그대로 방치한 채 자기가 빠져나가는 바람에 윤석열이라는 이 바보가 나타나서 완전히 나라를 초토화시킨 거죠. 그런데 무질서도가 높아진 바람에 이것을 통제할 수 없게 됐어요. 그러나 민중의 힘으로 이것을 통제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엊그제 토요일 날 평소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촛불 시위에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가 촛불혁명을 그래서 필요로 합니다. 이제 조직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조직은 조직 내에 인간이 들어가면 동물적 본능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이미 천구백삼십 년대 라인홀드 니버 어, 교수가 쓴 거죠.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는 그 책을 보면 인간은 혼자 있을 때는 도덕적이 되지만 조직에 들어가면 완전히 조직 인간이 돼서 동물적 본능에 따라 행동하게 되는 아주 비도덕적인 사회가 된다는 거죠. 그것을 조직론으로 짐승으로 변하지 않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어떻게 하냐? 에스에스피피로. 자, 그래서 이거는 내가 수없이 얘기했는데 이것을 설명하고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고 가르쳐야 됩니다. 이것은 정치인들, 이재명서부터 민주당 국회의원들 뿐만 아니라 당에서 일하는 그 당료들 다 해야 돼요.
민주당에서 일하는 당직자들 반드시 이걸 이렇게 뭐냐? 투명성 확보를 위해서 조직을 설계해야 되는데 그것은 이미 백 년 전에 다 알려졌어요. 막스 베버 근대화 공식이 분화, 개인화, 합리화. 이렇게 하는 것이 원칙. 우리 사회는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런데 국정을 운영하거나 조직을 운영할 때 이 공식에다 따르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럴 거는 것은 이렇게 조직 설계를 하면 되는 거야. 분권화시키고 자율성을 주고 네트워크화하는 거지. 네트워크화 한다는 게 뭐냐? 송인아 선생이 저 지금 익산에 있는 공무원인데 어, 어제 거기 왔어요. 그래서 나, 내, 내 옆에 앉아가지고 그걸 또 묻는 거야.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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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냐고. 그래서 한참 얘기를 했어요. 이 네트워크화는 뒤에서 얘기할게요. 이 네트워크화는 아주 쉬운 거야. 네트워크 뭘, 뭘, 뭘 어떻게 하는 게 네트워크냐. 그걸 묻길래 남편하고 같이 왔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하여튼 내가 그 결혼한다길래 결혼한다 그러길래 어, 아주 축하해 줬어요. 앞으로 송인아 선생이 그 신혼살림에 큰 축복이 있도록 내가 기원했습니다. 에스에스피피 이거로 하는 거야. 이걸 공식에 집어넣어서 에스에스피피로 만들면 돼요. 이걸 몰라서 지금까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것의 진정한 해결책은 뭐냐? 국토를 분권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토를 탈중앙화하는 거예요. 서울이 모든 것을 빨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수도권이 비대화돼서 완전히 시골은 소멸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방제 국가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시민들이, 시골에 있는 분들이 자주 자립 자치의 능력을 스스로 갖추도록 해야 돼요. 자주하지도 못하고 자립하지도 못하고 자치하지도 못하는 이 국가에서 어떻게 민주주의가 가능하겠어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건민내가 이 자치, 아, 자립, 자주, 자치의 정신을 함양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 오십만을 넘어서 오백만까지만 된다 그러면 전국에 이런 클러스터가, 건민내 클러스터가 만들어져서 자주, 자립, 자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그 아돌프 가서 교수가 스위스 역사학자가 쓴 바로 그 책에서 내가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의 민주주의란 건강한 민주주의다. 그 건강한 민주주의는 국민 정신인데 그 정신은 어디서 나오냐? 지방 자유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지방 자유.
지방의 자유란 바로 자주, 자립, 자치의 정신이에요. 그래서 스위스가 어느 나라에서 침공하려고 하다가 침공을 포기해. <laughs> 다 침공한 나라가 죽어. 침공한 나라가 견디질 못해서 거기서 그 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독일도 스위스를 침공하지 못합니다. 왜? 자주, 자립, 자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스위스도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는지는 아, 다음, 다음 시간쯤, 다음 시간에는 이 그 탄핵에 대해서 얘기하고 다음, 다음 시간쯤 봐서 시간이 되면 그 독일과 스위스가 안는 이 민주주의 선진국들이 안는, 안고 있는 문제가 뭔지 그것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대전환의 시대. 시대 정신은 대전환의 시대. 분권화를 위한 구조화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비전이 있어야 돼요. 이게 아까 이걸 뭐라 했어? 희망을 공유한다는 거잖아요. 희망을 공유해야 돼요. 그리고 그 희망에 따라 국가를 운영하려면 반드시 전략이 있어야 돼요. 그 전략이 있으면 그 전략을 뒷받침해주는 조직 설계를 해야 됩니다. 이게 순서예요. 그래서 이 아, compelling vision이라는 것은 아주 매력적인, 내가 매력적인 여인이 저 앞에서 오면 내가 계속 보고 가겠죠. 그죠? 그러다가 이쪽 뒤로 지나가면 어떻게 돼? 어, 어떻게 되겠어? 내가 돌아보고 싶죠. 아내가 옆에서 가면, 같이 가면 돌아보는데 좀 깨름직하죠. 그러나 혼자 갈 때는 그냥 마음 놓고 돌아다 보죠. 얼마나 매력적인가. 그렇게 내 눈을 끄는 그 매력, 그것이 compelling이에요. Compelling vision이 있어야 돼요. 매력적인 비전. 나는 그것을 이재명이 말했던 대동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기본사회라고 다른 표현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되고 그 전략을 뒷받침해주는 조직은 어떻게 설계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가는 과정에 의사결정을 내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투명성이 반드시 필요해요. 누가 무슨 말을 했고 누가 무슨 말을 했는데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합의했다 하는 합의의 원칙에 따라 의사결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의사결정의 원칙, 그것이 일하는 방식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합의에 따라서 이런 비전 전략 조직이 설계될 수 있도록 만들고 리더십을 발휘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 flywheel이 여섯 개의 개념이 flywheel이 되어서 돌아갈 수 있도록 리더십을 발휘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이 flywheel이 돌아가는 게 힘들어요. 그렇지만 이제 일 년 돌고 이 년 돌고 삼 년 돌면 사람들이 당연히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죠. 그것은 생명을 불어넣고 조건을 정비하는 행위예요. 그것이 뭐라고요? 신뢰를, 희망을, 그리고 사랑을.
반드시 실천해야 됩니다. 그래서 페터 아이겐은 독일 사람이죠. 베를린에다가 세계은행에서 이십오 년간 근무하고 도저히 세계은행에서 하는 짓은 안 되겠다 싶어서 자기가 나와서 민간 기구로 Transparency International이라는 기구를 세웁니다. 이것이 세계적인 기구가 됐죠. 그래서 각 나라의 투명성 지수를 만들어요. 그것을 어, 부패 인식 지수라고 합니다. 그럽니다. 부패 인식 지수라는 것은 corruption, 어, conception, 어, corruption perception index 그래가지고 씨피아이라고 이름을 붙이죠. 그렇게 어려운 나라들, 못 사는 나라들의 세계은행의 자금 지원을 하면 중간에서 돈과 권력과 명예를 추구하는 고위직들이 다 그 돈을 자기 주머니에 집어넣어요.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부패가 만연한 거죠. 그래서 페터 아이겐은 부패를 청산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베를린에다가 사설 기구를 세웁니다. 그것이 바로 티아이, Transparency International이라는 국제기구를 만들어서 전국에 지금 백팔십 개국의 씨피아이, 그러니까 부패 인식 지수를 매겨서 어, 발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도 이 국제투명성 기구 한국 본부가 있습니다. 거기서 한국의 부패 정도를 측정해서 어, 세계에 발표하죠. 우리가 지금 몇인가, 뭐 육십 몇인가, 최근에 안 들어가서 모르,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어, 높은 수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국제투명성 기구에서 이 부패를 청산하기 위한 세 가지 원칙을 발표합니다. Transparency, 투명성이에요. 투명성은 뭘로 한다고? 내가 계속 얘기했지 않습니까? 전형적인 독일 사람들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투명성이라는 거예요. 투명성은 뭐야? 두 번째는 accountability. 직무가 설계되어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integrity. 직무 담당자가 청렴해야 되고 정직 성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바퀴벌레 같은 인간들을 통해서 정직 성실성과 청렴성이 완전히 추락한 거죠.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그것은 transparency가 없고 accountability가 없기 때문이에요. Transparency는 어떻게 바뀌느냐? 그것은 구조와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설계해야 됩니다. Accountability는 어떻게 하냐? 직무의 성과 책임을 완수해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Integrity는 어떻게 하냐? 담당자의 역량을 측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쓸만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국제투명성 기구가 발표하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조차 우리나라에는 작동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바퀴벌레를 쫓아내면 다음 바퀴벌레가 나오고 그 바퀴벌레를 F킬라로 잡아내면 다음번 바퀴벌레가 또 나오고 이것을 반복하고 있어요. 요것이 조직론이고 요것이 인사론입니다. 그러니까 직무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직무를 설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셨죠? 그래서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느냐?